방금 제주도에서 물건이 하나 도착했어요. 우편으로 왔는데요. 어, 이 물건이 제가 전화는 받았는데요. 어떤 물건이냐면 롤렉스 시계가 들어있을 거예요. 아버님 유품이라고 하는데 진품인지 가품인지 좀 알고 싶어서 물건을 보내왔는데요. 한번 어떤 물건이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? 자, 언박싱을 좀 할게요. 자, 박스 열 때도 칼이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살살 위에만 이렇게 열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정성스럽게 포장도 해왔네요. 여기도 제주시, 서귀포시 뭐 이렇게 쭉 적혀 있고요. 어, 이렇게 포장하실 때는 항상 보내실 때 포장을 이렇게 잘 좀 해주셔야 돼요. 뽁뽁이를 좀 충분히 넣어주시고, 어, 수건이나 천 같은 걸로 이렇게 쫙, 어, 움직이지 않게 항상 고정을 잘 시켜서 이렇게 딱 해주 오시면 절대 파절되거나 뭐 손상될 일이 전혀 없어요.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뭐 시계만 뭐 달랑 이렇게 넣었다 하고, 어, 시계가 움직여서 파손이 되거나 하면 골치 아프니까 항상 이렇게 안전하게 다 포장을 잘 해주셔서 보내주셔야 되고요. 한번 볼게요. 자, 이 시계가 참 언뜻 봤을 때도 괜찮아 보이네요. 근데 이제 괜찮아 보인다고 해서 그냥 뭐 바로 넘기시면 안 되고요. 항상 정밀 진단을 좀 해야 돼요. 자, 이 시계가 이렇게 있으면 제가 여태까지 봐온 그 노하우에 의하면 딱 만져만 봐도 백 퍼센트 진품 맞아요. 진품 맞긴 하지만 그래도 자, 한번 혹시나 모를 느낌이 오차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밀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. 근데 정밀 진단을 할 때는 반드시 이런 루페가 있거든요. 이게 루페가 있는데 이 루페 종류도 다양해요. 이거는 이제 짜이젠 루페인데요. 독일에서 나온 짜이젠 렌즈 회사에서 나온 루페인데요. 굉장히 고가의 루페예요. 그리고 뭐 또 다른 루페도 있긴 있지만 한번 봐볼까요? 다른 루페. 자, 제가 루페를 가져왔는데요. 루페 종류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양해요.
다양한데 이게 제일 저렴한 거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에 이게 제일 비싼데 좀 작아 보, 보이고 볼품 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게 제일 비싼, 아, 루페예요. 왜 그러냐면 이 렌즈가 굉장히 좋은 렌즈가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용성이 굉장히 많은 루페인데요. 이게 왜 좋냐면 여기에 보면 전원을 켜게 되면 라이트가 들어와요. 라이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물을 볼 때, 관찰할 때 굉장히 편한 루페예요. 자, 이 루페는 라이트도 없고 이제 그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루페인데 이것도 괜찮아요. 좀 저렴하긴 하고 좀 사용하기가 이렇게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게 나사가 풀려서 이게 너덜너덜 움직이기도 하지만 이건 좀 다시 조이면 되고요. 그런데 이 루페도 이렇게 해서 볼 수도 있고요. 이 루페도 사용할 수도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이 루페가 굉장히 좋아요. 이 루페를 이렇게 해서, 자, 라이트가 들어왔어요. 들어왔고, 감정을 할 때 반드시 지켜야 될 거, 꼭 크리스탈에 있는 먼지를 반드시 제거하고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이 열 배짜리 루페로 다이아를 확인을 해야 돼요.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, 사람 누구나 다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주시가 있는데요. 그 주시가 어떤 건지 본인이 파악을 좀 해야 돼요. 그 주시는, 주시 파악하는 건 제가 다음 시간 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저는 아무튼 주시가 왼쪽이에요. 그래서 왼쪽 눈으로 이렇게 루페를 가까이 대고요. 가까이 대고 사물을 이렇게 관찰하면 돼요. 관찰할 때 이렇게 이리저리 움직여 보면서 다 다이얼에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관찰을 해야 됩니다. 볼게요. 한번 좀 정밀하게 진단을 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로고도, 그리고 날짜, 판에 새겨진 날짜도 깨끗하고요. 그리고 밑에 보면 어떤 글씨 부분들이 새겨져 있는데요. 이 글씨들이 얼마나 잘 새겨져 있는지 그런 부분들 잘 확인하는 거예요. 인덱스, 인덱스 부분도 보면 정말 깔끔하게 돼 있어요. 왜 명품이냐 하면 정말 이 인덱스 하나 또 이 각이 서 있는 게 빈틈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거예요. 다음에는 뭐냐, 어, 그 핸즈 침, 네, 시계 침이거든요. 시계 침을 이렇게 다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크라운이 있어요. 이 크라운이 있는데 이 크라운의 각인 정도, 어, 새겨진 정도가 얼마나 깔끔하게 새겨져 있는지, 진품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보고요. 그 다음에 롤렉스 시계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면 홀이 있는 게 있고 홀이 막힌 게 있어요. 그 홀의 원형이 얼마나 둥그렇게 그리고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부분들 베젤이라고 합니다. 베젤이라고 하는데 이 베젤 부위에 각인 속 정도가 어느 정도 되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이렇게 물론 사용자가 어떻게 뭐 거칠게 사용했느냐 아니면 깔끔하게 그냥 조심스럽게 사용했느냐에 따라 이게 스크래치가 생길 수도 있고 무너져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다 이렇게 무너져 보이지는 않겠죠. 그 부위에 뭐 깨끗하게 사용했다면 어 뭐 아무데나 보면 되겠지만 스크래치가 심하게 났을 때는 한두 군데는 깨끗하게 남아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에 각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. 각이 물론 각이 잘 살아 있어야 되겠죠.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어, 이 뒷부분 케이스백이라고 하는데요. 이 부분에 예, 그리고 이 부분에 이 각들이 얼마나 살아 있는지를 보는 거고요. 자, 어떻게 보냐면 이것 또한 여기에 뭐 어떤 글씨들이 새겨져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건 스테인리스 스틸이고 금하고 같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 그 케이스에 어떤 글씨는 새겨져 있지는 않아요. 어, 이 부위에 어, 마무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잘 확인해야 되고요. 자, 이 부위를 밴드 엔드라고 하거든요. 자, 이 부위가 이렇게 있으면 한번 볼게요. 자, 이 부위를 밴드 엔드로, 어, 밴드 엔드에 보면 이런 번호들이 있어요. 이 번호들이 있는데 그냥 막 멋으로 적어 놓은 건 아니고요. 이것도 회사에서 다 관리하고 있는 번호들입니다. 그런데 이 번호가 얼마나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새겨져 있는지 그런 부분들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clasp라고 하거든요. 여기에 닫고 여는 부위를 clasp라고 하는데, 이 clasp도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. 뒷면에 보면 음, 여기 좀 깔아 볼까요? 뒷면에 보면 여기에도 뭐 어떤 글씨들이 새겨져 있고요. 새겨져 있는데, 물론 이제 진품 가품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이 각인 정도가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것은 기본으로 무조건 같고요. 근데 요즘에 가품도 어, 짝퉁들도 굉장히 정교하게 새겨져 있어요. 여기에 있는 기본 정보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몇 년도에 생산이 되었다는 걸 기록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것만 봐도, 이 clasp에 있는 정보만 봐도 몇 년도에 생산을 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반드시 롤렉스 시계는 여기뿐만 아니라 이 열두 시 방향에는 모델 번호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는 반드시 풀어야 돼요. 시계줄. 시계줄을 풀고 이 케이스의 주변에 보면 글씨가 새겨져 있는데 이 부분에 여섯 시 방향에는 시리얼 번호가 새겨져 있죠. 그런데 이것도 옛날 시계는 이렇고 지금 시계는 여기에 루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 루어라는 부분에 시리얼 번호가 새겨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새겨져 있는지 이 시리얼 번호를 한번 볼게요. 자, 이 시리얼 번호를 볼 때는 이건 옆에 이제 홀이 있다고 했죠. 이 옆에 홀을 그냥 살포시 누르고 여기도 조심스럽게 누르고 이렇게 해서 빼면 돼요. 간단하죠, 이거는. 그러면 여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리얼 번호가 새겨져 있어요. 이렇게 무슨 번호가 새겨져 있죠. 이 번호를 확인을 하고요. 이 시리얼 번호에 의해서 연식이 몇 년도에 만들어졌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다시 닫을게요. 자, 이거는 닫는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뚝뚝 하고 딱딱 떨어져야 돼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잡아 당겨도 안 따라 나와야 이게 정확하게 잠긴 거고요. 했는데 툭 빠졌다 그러면 정확하게 이 홀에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열두 시 방향에 모델 번호가 있다고 했는데 열두 시 방향의 모델 번호를 한번 볼까요? 자, 이것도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보면 간단하게 제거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조금 이제 시계가 좀 오래됐거나 착용한 지 오래되고 청소를 안 했으면 여기에 때가 많이 묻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때를 이렇게 간단하게 칫솔 같은 걸로 제거를 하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원위치 시키는 것도 이렇게 부드럽게, 절대 무리해서 하시면 안 되고요. 어떤 기계 장치든 무리를 해서 하게 되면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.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쭉쭉 넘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야 돼요. 소리가 나지 않으면 다시 빠져요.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서 잘 됐는지 확인을 하고요. 자, 이 시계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. 이 부분은 금으로 제작된 시계고, 이렇게 베젤과 시계줄 가운데 부분 있죠? 이게 금으로 제작됐고요. 크라운도 금으로 돼, 돼 있어요. 다 십팔 케이 금이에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이 됐고요. 그래서 이, 이 시계의 이름을 콤비라고 하는데요. 콤비는, 콤비라는 뜻은 또 두 가지 이상의 어떤 재료가 섞여 있을 때를 얘기를 하는데요. 아무튼 금과 스테인리스 스틸이 섞여져 있어서 콤비 시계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런데 롤렉스에서는 이 시계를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, 어, 롤렉스 콤비 시계 데이저스트라고 해요. 데이저스트는 뭐냐면 여기에 날짜가 기록이 되어 있죠. 이 날짜가 있는데 이 점 오 배 확대할 수 있는, 어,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. 사이클롭스라고도 하거든요. 근데 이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데이저스트 콤비 이렇게 이름을 같이 불러주면 되세요. 자, 오늘, 어, 제주도에서 보내온 시계를 언박싱을 한번 해봤고요. 감정을 간단하게 했는데 이 시계가, 어, 언뜻 보기에는 그냥 감정하는 게 너무 쉬워 보이지만 이 키포인트 하나, 요즘에 가품들이 너무 정교하게 나와서 제가 간단하게 진행을 했지만 이 내부에 있는 다이얼 내부에도 볼 수 있는 내용들이 너무 많아요. 진품인데도. 근데 제가 요즘에 이제 계속해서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가품들이 너무너무 정교하게 나오기 때문에 좀 감정이 안 될 때도 있지만 그걸, 어, 십 분, 이십 분 고민하고 이것저것 데이터를 찾아보고 정보를 대입을 하다 보면 어, 이게 진품이다, 가품이다 확실한 결론을 내릴 때도 있어요. 뭐, 물론 이 시계는 너무 간단해서 제가 보자마자 바로 느낌이 진품이다 라고 했지만 요즘은 점점점 너무너무 정교하게 제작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참고하시고요. 혹시 어, 이 시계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 거기에 온라인 강의도 개설되어 있고요. 그래서 거기서 충분히 공부를 좀 하시고, 또 뭐 더 공부가 필요하시다 하신 분들은 직접 실습 학원에 오셔서 실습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